나도 갓생 살아야지 하고 집에 누워있는 거죠.
게임을 한다던가 뭐 영화를 본다던가.
빔 보면서 뜨개질 하거나 그림 그릴 때도 있고 기타 치면서 노래 부르기도 하고.
그냥 서울에 있는 자체가 너무 행복한 것 같아요.
외박하거나 친구들 많이 불렀을 때 눈치 안 봐도 돼서 좋고,
오늘 하루 일정과 뭐 하고 싶은 걸 내가 하고 싶은 대로만 할 수 있을 때,
설거지해라, 뭐 청소해라 이런 잔소리 없이
제가 하고 싶을 때 하고 싶은 걸 할 수 있고 간섭하는 게 없고.
집 나온 입장에서는 걱정 끼쳐드리기 싫잖아요. 좀 아플 때 좀 많이 힘들었어요.
집을 수리하고 싶을 때가 있었어요. 생각보다 되게 어렵더라고요.
사건이 일어난 곳을 보면 관악구 일대가 간혹 있어가지고 저 혼자 스스로를 지켜야 하다 보니까
여성의 안전에 위협하는 그런 부분에 있어서 제가 아무리 해도 할 수가 있는 부분이 없잖아요.
동네에 친구가 없거든요. 그럼 나중에 만나면 아는 척 해주세요.
동네에 아는 사람이 없다 보니까 많이 만난 것 같아서 너무 좋고요.
또 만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.